오늘은 해파랑길 이십칠 일차.
Wow.
Wow wow Let's get it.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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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Lucky seven.
칠 코스 태화강 전망대 근처까지 오늘 걸어볼 생각입니다. 그럼 오늘도 즐겁게 걸어봅시다. 아, 브이아이씨티 오알와이.
오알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삼 분. 오늘도 힘차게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Let's go.
울산 느껴봅시다.
울산은 느끼로.
아, 오늘 아침에 날씨가 쌀쌀하네요. 아이고, 여기가 오르막 내리막이 아, 계속 반복되는데 오르막 경사가 나름 있어요. 오! 돼지국밥! 어, 어. 해파랑길.
이런 거 하고 갈까?
발을 왜 안 떼요? 발을 떼야지. 발을 떼세요, 발을. 발을 왜 안 떼요? 매달려야지, 발을 떼고. 일, 이, 삼, 사, 오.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오만 넘기면 됩니다. 부산을 향해서 Victory, victory, 브이아이씨티오알와이.
부산을 향해서.
어, 다리 겁나 길어 보여.
<laughs> 부산을 향해서 돼지국밥 먹으러.
다리가 겁나 길어 보여.
<laughs>
계속해서 이런 돌멩이길이요. 산을 하나 타고 내려오니까 팔 코스 끝났습니다. 너무 생뚱맞게 끝나는데? 내려오자마자 딱 주유소 앞에서 끝나네요. 야, 여기 있다. 어, 이런 식으로 구독과 아, 좋아요.
끝났습니다.
자, 고생 많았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방어진항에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현위치 연포 삼거리 잘 도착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칠 코스를 탈 예정인데 이 태화강 쪽으로 해서 안쪽으로 진입하겠습니다.
부산 얼마 남지 않았다.
야, 이제 좀 있으면 부산 표지판이 보이겠네 이제. 야, 믿기지가 않는데? 돼지국밥 참은 보람이 있는데요. 자, 칠 코스를 향해서 Let's go!
Let's go!
지금 왼쪽이 태화강인데, 야, 너무 길어요. 와, 끝이 보이질 않아요 지금. 오늘 바람도 제법 지금 불고 있어갖고, 아, 어제 그렇게 덥더만 날씨도 지금 <laughs> 좀 추워졌고, 야, 길이 끝나지가 않네 이 길이. 야, 얼마나 가야 되는 거야. 진짜 많이 걸어왔는데 앞에가 장난 아니에요. 계속 직선주로.
그렇지 않아.
자, 힘냅시다. 와, 빠져나왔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삼 분이고 이 억새 군락지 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와, 드디어 쉴 곳이 나왔네. 아, 여기서 쉬었다 갑시다.
네. 아이고야, 고생했어.
어우.
아, 아산, 아산로 너무 길다.
와, 너무 길었다. 와, 너무 체력 소모가 컸다. This is 울산. 이 태화강을 계속 바라보면서 이제 걸어갈 것 같습니다. 마음이 평온해지고 되게 좋은 길 같아요, 이쪽이. 여기 코스 지나다가 오른쪽으로 살짝 나오면은 젊음의 거리라고 이런 상점들이 즐비해 있는 곳이 있거든요. 오늘 거기서 점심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거 한 두 입이면 끝날 것 같거든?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맛은 있네.
이게 문명의 맛인가. 너무 맛있다. 이십칠 일 만에 이게 끊었다가 먹으니까 <laughs> 이 햄버거 고유의 맛이 다 살아있네. 이제 오늘 숙소까지 기운 내서 이제 잘 들어가겠습니다. 부산을 향해서 Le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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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
Go!
This is 태화루. 아, 여기 엄청 좋은데?
그러니까.
다 대나무잖아 이거.
팬더가 있습니다. 아주 귀여워요. 여기는 팬더인 척하는 멧돼지. <laughs> 팬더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안 어울려요. 아, 여기 진짜 좋습니다.
오늘은 철새 홍보관 뒤쪽에 저희 숙소가 있어서 여기까지만 오늘 걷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몸땡이 밀 장소는 삼호 철새마을 게스트하우스. 야. 안녕하세요.
들어오자마자 옷걸이가 아주 넉넉하게 있습니다. 의자 테이블 이렇게 있고요. 오, 이렇게 화장대가 아주 크게 있네요. 아, 좋습니다. 지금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향기로운 냄새가 납니다. 방에서.
내 발냄새야?
와, <laughs> 여기는 이제 저희 온돌룸으로 했고요. 이불이 아주 깔끔하게 깔려져 있네요. 공기청정기, 아늑한 테이블 의자가 있습니다. 뷰는 주택가라서 주택이 보이고요. 깔끔 그 자체. 욕실은 와, 그냥 진짜 너무 깔끔해요. 여기가 울산도시관리공단에서 운영하는 게스트하우스이고요. 가격이 무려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빌라를 매입을 해서 뉴딜 재생사업인가? 아무튼 그런 사업의 일환으로 이쪽을 다 게스트하우스로 만들어버려갖고
네. 여기가 워낙 이제 입소문이 나서 예약하기가 요즘 힘들다고 하는데 저희는 운 좋게 예약을 했고요. 이따가 위에 안마하는 곳도 있거든요. 거기도 한번 가볼게요. 오늘 여기서 아주 잘 쉬겠습니다. 울산 아주 I love you.
오늘도 정말 즐겁게 걸었습니다. 너도 즐겁게 걸었지? <laughs> 오늘 저희가 해파랑길 이십칠 일차 이십육 점 이 킬로미터 걸었습니다. 아침에 산을 타면서 하루를 시작을 했는데 염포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그 울산대교, 야, 이게 또 장관이더라고요. 일품이었고 태화강 그리고 국가정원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잘 관리가 돼 있어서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 아, 진짜 울산 시민분들 너무나 부럽다. 어, 한번 살아보고 싶다? 뭐 이런 느낌이 드는 코스였습니다. 지금 울산 구간을 걷고 있는데 아, 계속해서 뭔가 걸으면 걸을수록 아쉬워요. 걷지 않았다면은 이 울산이란 도시가 저희에게 그렇게 좋은 느낌, 좋은 인상을 줬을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진짜 해파랑길을 걷기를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트레킹 코스에서 즐겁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을 향해서 브이아이씨티 오알와이. 너도 브이아이씨티 오알와이.
사 층에 공용 주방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올라와 봤습니다. 들어가야 돼요.
오, 좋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와, 진짜 깔끔해요.
오.
바닥도 완전히 거울이에요, 바닥이. 이렇게 냉장고 아주 큼지막하게 있고 조리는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전자레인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수기 있고 철새 마을답게 철새 사진들이 있고요. 아주 마음에 드는 게스트하우스예요. 이렇게 저기 세탁기랑 이렇게 있네요. 여기 보면 책도 읽을 수 있대요. 올라와서. 어, 책 읽-, 읽으시는 분이 한 분 계시네요. 이게, 이게 Talmud라고 있고 이렇게 철새에 관련된 책들이 쫙 꽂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안마기를 이렇게 최신식으로 갖다 놓으셨대요.
이 근처에 식사할 수 있는 장소가 있어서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지금 몇 시죠? <laughs> 세 시 오십 분.
세 시 오십 분인데 저희에게는 저녁이에요.
네.
이게 시간이 <laughs> 생각보다 이게 빠듯하더라고요.
네, 맞아, 빠듯해.
그래서 밥을 먹고 뭐 씻고 좀 편집하고 내일 이제 준비를 하면은 바로 이제 또 껌껌해지기 때문에 <laughs> 저녁을 먹고 숙소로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여기입니다. 두루치기 정식 이 인분 주세요.
네.
사장님, 공깃밥을 아예 두 개 더 주시면 안 돼요?
자우동 그 소청에 가지고 그
<laughs>
예.
무기 그
무조건 두 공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다시 식어가지고 못 든단다.
두부 많이 줄게요.
어? 건강이 그래가지고 또 만나고 싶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막 완전히 사선을 봐가 막 입으로 가라 막 완전히 내 당장 먹듯이 얘기했다 아이가. 그래. 그래 나놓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빨리 먹어라, 안주. 안주 많이 먹고.
너무 기대돼요.
그래 그래.
그 다음 술도 많이 먹고, 안주도 많이 먹고, 그 다음 술도 많이 먹어라.
너무 좋지.
아, 지금 그 열심히 먹고 있다.
열심히, 이게, 니에 먹는 거 보면, 씨발, 내도 깨작깨작 먹는.
와, 양도 엄청 많은데?
아니다, 아니다. 내가 어제 오늘 진짜 먹게. 요 며칠 동안 진짜 많이 먹는 거다.
많이 먹어, 깨작.
보세요.
뭐야 이거?
요번에 요번에 알바 가기 전에 내가 한 잔 사줄게요.
뭐야?
그 다운동 또 한번 가자.
와, 진짜 찐이다.
가가지고 우리가 그 친구 변명을 해줘야지. 아이고 그 친구 내가 그
와,
이 맛을 어떻게 내는 거야?
가을에 그 전시회 같은 거 이런 것 때문에 바빠.
그거는 이제 뭐, 뭐 아들 장가 보내고 뭐 이래가지고 뭐,
여기 된장국도 포함돼 있어요.
아들 장가 보내 전시회 하지 뭐
와, 진짜 맛있어요.
된장국 하나 먹어요.
나 그 주문진 이후로
바빠가지고
음, 전시회 그나마 된다.
이렇게 놀래본 적 처음이야.
내가 요, 요 시간이 지금 못 간다 막.
와,
그럼 뭐라더노?
친구가 그러니까네, 그러대.
와,
와, 그 가게에 말, 아니, 정말 그러더라고.
양이 진짜 많아.
어, 양 진짜 많아.
내가 그, 내 꿈에 그러면, 그 많은 그런 많이 있나, 나중에,
아, 진짜 울산이 모든 거에서 거의 완벽한 도시네.
내가 우리가 그 젊은이들 하면서
내 인생 두루치기다, 진짜.
정말 맛있다.
다른 욕심이라도 있지만 내가 뭐 그런 거 그래가지고
그, 그 알아, 진실한데, 이걸 믿어야 될지, 안 믿어야
저희 식사 맛있게 하고 내일 코스에서 뵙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이제 나는 그 한국 친구한테.
될지, 그.
여기 철새 홍보관 옥상에 올라가면은 떼까마귀를 좀 가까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갖고 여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다 까마귀인데 얘네들이 이렇게 다 모여요. 일단은 전기줄로 싹 모인 다음에 해가 질 때쯤에 국가정원 그 대나무 숲속으로 싹 들어가거든요. 우와, 장관이다, 장관이다. 떼까마귀 군무. 아이고, 오늘의 마무리는
자동, 자동 모드 하자.
안마기. 어,
뭘로 해야 돼?
아이고.
회복 모드.
아.